네, 안녕하세요. 어, 형복이가 간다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으로 좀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개인사로 인하여 마음을 좀 추스리고 서는 데까지 어, 조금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시간 동안 좀 깨달은 것도 많았고요. 어, 더 성숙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네, 오랜만에 좀 출조한 이곳은요, 어, 부여반산지입니다. 유료터로 운영되다가 무료터가 된 지 몇 해가 되지 않은 곳인데요. 부분 산란이 이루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이곳으로 나와 보았습니다. 주말 날씨가요, 영하권이라는 소식에 조사님들이 많이 빠져나가셨는데요. 오늘 저는 최상류 포인트로 선정했습니다. 오랜만에 어, 나온 만큼 집중해서 한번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저쪽에서 저렇게 어, 지금 여기가 반산저수지입니다. 반산저수지인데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것처럼요, 다리 기준에서 우안쪽 본류권 쪽에서 지금 저렇게 낚시를 하고 계세요. 지금 이곳은요, 만수입니다. 만수. 최대 만수인데요. 지금 저쪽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 반대편 지금 조사님들이 자리하신 곳이 바로 논둑 앞입니다. 논둑. 지금 만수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논 쪽으로도 물이 유입되면서 이렇게 논둑에 어, 포인트를 형성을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는 모습들이 지금 화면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아, 참 특이한 저수지입니다. 특이한 저수지고요. 이런 저수지를 한 번도 제가 다녀보지 못해서 아, 지금 저쪽에서 저렇게 수중전을 하고 계시네. <laughs> 이곳에 포인트를 형성을 할까 하다가요, 어, 수심이 한 삼 년 전에 준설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쪽이 유료터, 유료터에서 무료터로 바뀐 지가 얼마 안 됐다고 그러는데요. 이 앞쪽으로 보이시는 수심권들이 상당히 깊습니다. 한 이, 삼 미터 얘기를 하시는데요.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작살로, 작살을 가지고 다니면서 논 쪽에서도 또 이렇게 또 붕어를 또 잡으시네요. 좀 진풍경이네요. 어, 제가 음, 터를, 포인트를 잡은 곳은요, 저 안쪽에 지금, 어, 비닐하우스 저 동네 주민 어르신께 양해를 구하고요. 하루 동안 낚시를 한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흔쾌히 또 허락을 해주셔서, 어, 저쪽에 비닐하우스 앞쪽으로 지금, 음, 포인트를 형성을 해서요. 저쪽에서, 어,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아이씨.
이거 보십니까? 이거 주둥이? 너무 세게 챔질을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미안해라. 아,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나 집어 되겠는데요? 지금 똥꼬가 빨개요. 여기가. 야, 이렇게 났어요. 올라오네요, 고기가. 이렇게 바닥 형태는 좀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아씨, 엉켰어, 씨. 어. 아, 터졌어, 터졌어. 아, 씨, 웬일이야, 이거. 형, 이게 뭔 일입니까, 이게. 아. 와, 씨, 여기 걸었다면 월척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를 다 돼가는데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나가서 밥을 먹고 어, 밤낚시 한번 돌입을 해볼까 합니다. 어, 와서 오늘 날씨가 어, 가장 춥다 그럽니다. 어, 주말에 영하권으로 떨어진다라고 그래서 어, 와서 좀 텐트도 펴야 되고요. 어, 좀 할 게 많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밤낚시 다시 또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어, 지금 시간이요. 어, 지금 새벽, 새벽 두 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아, 오늘은 밤낚시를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어, 오래간만에 낚시를 나와서 어, 멋진 찌올려 한번 보고 싶어서 좀 늦게까지 좀 해봤는데요. 지금 이거 반산지가요, 밤낚시는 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좀 늦게까지 해봤지만 어, 역시나 역시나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찍 자고요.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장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침에 어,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 이제 바람이 불어서요. 더 이상 뭐 입질도 없고 해서 오늘은 여기서 좀 철수 준비를 할까 합니다. 짜짜짜, 오늘 잡은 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야, 맞아보겠습니다. 아, 또. 네, 어, 부여반산지에서 어, 일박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오래간만에 나와서 그런지 어, 마음은 상당히 좀 가벼운 상태로 또 집으로 어, 돌아갈까 합니다. 아, 다음 주에도요, 어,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wanna see this again. I'm sick and tired of everything. I wonder if this is the end. I just wanna run away. Repeat it over and over, forcing me to remember. Searching for a way out. I just wanna run away. I see no escape. I'm so crushed by this weight. Throw it all.